마가복음 11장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난산, 벳바게와배단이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낙귀 새끼가 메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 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새끼가 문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점을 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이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닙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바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라피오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1장 말씀. 마가복음 11장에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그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길에 자기의 고두를 깔아 놓고요. 그리고 나뭇가지를 길게 펴면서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군중으로 변하게 됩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이 이와 비슷하지는 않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에 정말 환경이 좋고 상황이 좋고 나의 감정이 좋을 때에는 예수님을 향하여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외치지만 나의 마음에 들지 않고 내가 생각하고 계획된대로 나의 인생이 흘러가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 군중의 모습처럼 우리도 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루가 예수님을 정말 믿고 신뢰함으로 따르는 끝까지 인내하며 주님이 가신 그 길에 나도 걸어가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환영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 환호성이 규탄과 절망과 비난으로 뒤바뀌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박으라 소리쳤습니다. 하나님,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대로. 내가 계획한 인생이 흘러갈 때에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하나님, 그렇지 아니하실 때에도, 그리 아니하실 때에도 이 믿음과 신앙 흔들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우리 세부천교의 청년부 영혼들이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